안녕하십니까, 박막례입니다. 팬들아, 빵 만들어 먹자. 공갈빵인데 무슨 기술이 필요 있겠냐? 유튜브 보고 배웠어. 한번 배워, 한번 해보자. 자, 준비물은 밀가루, 물, 설탕, 식용유 세 가지 있으면 된다. 한 컵 반이요. 물 반 컵. 유튜브가 젓가락으로 하라고 한다. 젓가락으로 한번 해볼게.
얼굴에 밀가루가 좀 묻어 있어야 그 장인 느낌이 나거든?
나 얼굴이랑 밀가루 붙여갖고 나 맛있다 나죠. 내가 살다 살다 처음 들어본 소리네. 고양이처럼 해줘. 고양이가 이거는 뻐꾸기 같네. 자, 식용유 두 스푼. 나는 바로바로 치워버린다. 바로바로 치워놓고 지자리다 놓고 해야지. 근데 이거 공갈빵이 되는 거야? 이거 뭐 빵가루도 아니고 수제비가루도 아니고. 나 장갑 꼈다. 일회용 장갑 꼈다. 이제 손으로 안 주고 생각하면서 팡팡팡 때리세요. 요즘 드라마 보면 짜증난 드라마가 있어요. 빨간 구두도 아주 체면길이 미워서 나 못 살겠어. 신사 아저씨도 그거 진짜 그거는 말도 안 되는 내용이야.
왜?
네가 보지도 않아서 말하면 아냐? 저거는 보지도 않고 이제 나보다 어찌고 내용이야 물어봐. 팬들아, 너가 다 빨간 구두 보는 사람 있냐? 댓글로 한번 남겨봐라. 우리가 이야기 좀 해보자. 내가 빨간 구두 때문에 내가 미쳐나가. 나 체면길이 미워서 환장하겠어. 너희들은 어때? 어떻게 생각해? 또 두 번째 남편은 더 웃겨. 아이고 미친 것도 진짜. 빨간 구두, 신사와 아가씨, 두 번째 남편. 남편 그놈이 내가 뒤에 내가 빰을 내가 따여버려. 사람이 짜증이 없겠냐? 짜증 없는 사람 있으면 빨간 구두 봐. 아주 본 직스에 짜증나. 야, 이제 냅겨놓고 이제 한 십 분 동안 기다릴게요. 내 여기 있는 거 알지? 쌀이 어디 있는지, 도마가 어디 있는지, 군용발 어디 있는지 너희들 다 알고 있지? 팬들아, 우리는 비밀 없는 사람이다. 이거 기다린 덕에 빨간 구두 여기나 하자.
그나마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랩으로 아예 덮어야 된대.
그럼 이러고 싸놓으면 이러고, 이러고 그냥 싸놓으면서 근데 공기 안 들어가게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 돼, 이러면 뭐가 안 돼? 그거는 네가 안 되는 거지?
이거 뜯어봐.
이렇게 귤 하나 먹어볼게요. 내 친구가 제주도 한 달 살기로 갔거든. 그리고 이거를 보, 이거 보냈어. 백만, 순이 백만 원씩 걷어갖고 그럼 삼백이잖아. 그리고 백만 원을 반값 줬대. 반값 줬는데 이제 이백만 원 남잖아. 도시락 싸고 다녔대. 비닐에다가 그 중국박식을 해갖고 김 딸딸 몰아갖고 가끔 엄청 맛있더래. 그렇게 몰아갖고 다니면서 먹었대. 물 하나 하고 커피 타갖고 다니면서 먹었대. 하나 빼 삼만 원짜리 또 회식도 한번 두 번인가 뭐 세 번인가 하고 회식도 하고 왔대. 그 돈으로. 근데 삼백 써서 그런 비행기 싸고 양복 다 하고 아주 걸음만 실컷 걸고 왔대요. 엄청 재밌더래. 나만 내년에 가재. 내년에 강원도로 가자. 아 근데 미국도 가서 한 달 살고 싶어. 내가 제주도는 친구들하고 가봤거든. 미국 사람들은 빵만 먹더뭐.
근데 공갈빵 같은 거 말고 딴 빵 먹을 거야, 나.
뭐 말이 많해. 빵이 빵이지.
빵 이만해. 이만해갖고 그냥 꽝꽝해.
바게트?
몰라, 바게트인가 니베트인가 나는 몰라. 나는 뭐 나는 뭐
아, 어머, 할머니 그거 먹다 이빨 빠지지 않았었어?
야, 그 애는 하지 마라. 입 쪽, 이빨 빠진다. 쪽팔려. 나 파리에서 그 딱딱한 거 먹다 한번 이빨 한번 빠진 적 있어. 나 쪽팔려고 죽는 줄 알았어. 나는 뭐 돌인 줄 알았대. 보니까 이빨, 내 이빨이었어. 자, 여기 들어가는 이제 코를 만들 것이요. 소를 만들 거예요. 소, 소. 코가 왜 나왔나 몰라. 우리 사랑하는 팬들이 여기 컵 만들어준 거 이거 써먹을게. 이렇게 하고 바로바로 묶어. 흑설탕 세 스푼. 빵끈을 이럴 때 써요. 근데 귀찮은 거. 밀가루를 또 끊으라 그네. 밀가루 한 스푼. 잘 섞어주세요. 이 고무줄 딱 끼우면 이거 안 벗어져요. 그러면 막 벗어서 짜증나. 뭐 할 때는 헐렁헐렁 벗어져. 그래갖고 이제 다 하고 나면 이 장갑 그냥 홀랑 벗겨갖고 버리면 돼. 자, 이 도마도 우리 팬이 만들어준 거다. 할머니가 잘 쓰고 있어. 자, 이거를 네 등분으로 만들게요. 손이 칼이에요.
<laughs> 아니, 칼로 하셔야죠.
딱 잘라요.
<laughs> 이게 뭐냐고.
야, 뭐가 네 등분 하면 되는 거대. 아, 뭐가 불만이요? 네 개만 만들면 되지. 이거 딱, 네 개 똑같잖아요. 아, 그렇게 하면 설거지거리 만들지. 팬들이랑 똑같잖아요, 네 개요? 야, 다 밀었어요.
너무 많은 거 아니야?
속아, 속이 많아야 맛있지. 이거 호떡 아니냐? 야, 밀대로 민다. 이 빵이 예민해. 이 빵이 진짜 예민하다.
응? 엄청 납작하게 밀어야 되는데 이렇게까지? 거봐, 내가 이럴 줄 알았어.
먹을 줄 알았어. 덮으면 되지. 병원에 좀 갖다 놨을 때. 이거, 이거 상처가 좀 났어. 이거, 이거 얇게 하면 더 아파, 이거는.
엄청 얇게 해야 돼. 이 사람 봐. 이렇게까지 얇아.
이것도 얇아. 나는 나만은 공갈빵 있는데 뭐 자꾸 너무 거리고 그, 그 비교하고 있냐? 내 공갈빵은 좀 통통해요. 통통해. 무슨 무엇이 어째서. 약한 것보다 낫지. 내가 이거 성공해갖고 나 미국에다가 공갈빵 하나 차리려니까 이거 늘리는 것이 무기가 어렵다고. 응? 우리 어렸을 때 빵 만들면 부지, 부잣집 사모님들 엄마들이나 만들 줄 알았대. 이렇게 완전 차분히 앉아 만들 줄 알았냐? 그 느낌이 그 호떡 만드는 느낌이 나기는 난디. 그래서 일단은 빵은 빵이니까 나 뉴욕에다가 공갈빵 차려도 되겠지. 저 오븐은 나 하려면 저 귀찮아더라. 뭐 조금 뭐 하려고 뭐 예하라고 뭐 기다려야 된다고. 이거 빨리 해서 먹어봐야 되는데. 이거 조금 있으면 뚱뚱해져. 어, 이거, 이거랑 그거는 똑같잖아. 이거 찍어봐라.
오, 이거 봐!
골라? 어. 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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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
많이 안 올라와요, 쟤는? 저거 무거워서 두꺼워서 그런 거 아니야?
아니라니까. 야, 전기로는 그 힘, 그 올라올 힘도 없냐? 조금만 기다려봐봐. 안 돼, 아주 빡빡이 없으니까. 야, 더 올라가, 더 올라가. 야, 올라오잖아. 너는 좀 참을성 있냐? 아까 그거를 열받아서 안 올라왔던데? 어디 봐봐.
지금 저
아, 그거, 요, 요, 그것도 그 정도 되잖아.
이거 봐! 엄청 커!
야, 맛이 중요하지, 뭐, 통, 올라온 게 중요하냐? 야, 저, 꺼내줘. 줘봐.
어! 탄 냄새!
왜 이래? 근데 이것밖에 안 먹고 올라왔어?
이거 봐, 이거 봐. 이렇게 빵빵해야 되는데.
야, 이거 너 얼른 사진 찍어, 그러면 이거, 이거, 이런 거 놓고 사진 찍어봐봐. 사진 찍으면 똑같아. 이 아파서 그래. 이거 하나씩 찍어봐. 야, 맛이 중요하지. 하나 먹어볼까? 이거 뭔 맛이야? 그거 저 사람도 맛있다고 먹는 거야? 그냥 만들어 먹은 거지, 저 사람도 또.
아니야, 맛있게 먹는 거지. 이거 파는 공갈빵인데. 맛 없어?
팬들아, 우리 집안 이렇게 됐거든? 망친 거지? 뉴욕의 빵은 노, 무슨 놈의 뉴욕 빵? 야, 파리바트 가서 사 먹어. 빵이나 사 먹어. 그 뭐가 문제야? 그 요즘 무슨 간이야? 나 여기다가 소다를 좀 넣어야 될 것 같은데? 나는 한식 전문가지 이게 빵 전문가는 아니야. 앙미 한번 줘볼래?
앙리도 안 먹어. 못 먹어.
앙미도 이, 이번 청와대야.